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잊을만 하면 돌아오는 이만 오천 보석 상자깡입니다. 자, 그러면 뽑아보도록 할까요? 최고급 쿠키 상자 Let's go. 자, 뽑기가 제맛이야. 이렇게 중간중간에 뽑기로 또 이렇게 재미를 봐야죠, 여러분들. 슈크림 맛 쿠키, werewolf 맛 쿠키. 저는 사실 어... 오! 여덟 개다! 오! 여덟 개다! 전설이다, 전설! 와, 진짜 한 이십 개 깐 것 같은데. 제발, 제발 어둠, 어둠 마녀 주세요. 어둠 마녀. 자, 자, 일단 해적 닥터 와사비 좋습니다. 제발! 제발! 어둠! 아, 바다요정. 오케이, 오케이. 뭐 나쁘지 않아. 전설이 어디에요, 그죠? 와, 진짜 오랜만에 나왔네요. 딸기맛. 일단은 저는 달토끼가 좀 나왔으면 좋겠고요. 물론 지금 전설밖에 안 쓰긴 하는데 <laughs> 오렌지맛 쿠키. 그래도 달토끼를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기 때문에 슈크림맛 쿠키. Let's go. 야, 그래도 오늘의 이만 오천 보석깡은, 아, 크리스탈이죠, 여기는. 어, 보석이 너무 익숙해가지고 보석깡, 상장깡은 전설이 나왔다는 거, 이득이라는 거. 허브맛 쿠키, 슈크림맛 쿠키 계속 나오네요, 이거. 슈크림 일곱 개, 용감한 쿠키, 명랑한 쿠키, 천사맛, 뱀파이어, 연금술사, 요가맛 쿠키, werewolf맛. 좋습니다. 오, 또 또 또 또 또 대박! 여태까지 뽑았던 거 안 나오는 거를 대신해서 나오는 건가요? 연금술사, 소다맛. 아, 이거 대박이네 진짜. 정글 전사, 키위맛. 자, 가자. 어둠마녀, 어둠마녀, 어둠마녀. 아, 뭐야, 바다요정? 띠용. <laughs> 바다요정 띠용. 좋습니다. 어, 바다요정이 또 나왔네요. 자, 용감한 쿠키. 와우, 전설 두 개. 기가 막히네요. 악마맛 쿠키, 공주맛 쿠키, 용사맛 쿠키, 코코아맛 쿠키. 달토끼는요, 구미호맛 쿠키가 나왔네요. 자, 어느덧 백구십이 한 번 더 가겠습니다. 보더맛 쿠키, 딸기맛, 천사맛 쿠키, 용사맛 쿠키, 체리맛 쿠키, 요가맛 쿠키. 오케이! 달토끼 너무 좋아요. 요것만 뽑을게요. 나머지는 제가 개인적으로 뽑을게요. 왜냐면 여러분들이 너무 기다리기가 힘드시니까 최고급만 보셔야죠. 여러분들은 최고입니다. 우리 엔젤 구독자분들은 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자, 피겨 여왕 좋아요. 자, 하나 더. 정글전사 좋았다. 자, 무료로 하나 더. 우와, 대박! 여덟 개. 와, 또 전설. 와, 여태까지 안 터졌던 거 지금 다 터지네. 와, 버블껌 맛? Let's go. 자, 키위 맛. 자, 히어로 맛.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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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둠. 아니면 또 바다? 어, 어둠 마녀. 굉장히 좋습니다. 자, 갑시다. 아쉬우니까 육 다시 일 이제 넘어서 육 다시 이로 가보도록 하죠. 자, 가자. 포세이돈, 포세이돈. 야, 공격, 공격. 내가 바로 바다의 여신이다. 어마어마하네요. 진짜 바다 요정. 와, 간지가 철철 넘칩니다. 진짜 어? 거의 뭐 간지로 살고 간지로 죽네. 와. 근데 여러분들 어둠 마녀하고 이 바다 요정하고 어떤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댓글로 좀 달아주세요. 저는 일단 간지, 아이고 뭐야, 이걸 못 먹었어? 이러면 또 plan B가 되는데. 간지로는 바다 요정이거든요 저는. <laughs> 아닌가? 아니야, 어둠 마녀도 좀 멋있긴 해. 어, 인정, 인정합니다. 야, 근데 이거 지금 늦어가지고 조금 plan B가 돼가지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이거. 아, 조금 늘었죠? 네. 여러분들 제가 조금 늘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성원에 입어서 조금 늘었어요. 뭐 그래봤자 아직 한참 멀었지만. 자, 갑니다. 포세이돈, 너의 점수는 나의 것. 어이구, 여기서 왜 더블 점프를 하고 있어? 자, 좋습니다. 이다 점프, 띠용띠용 띠용. 이다 점프 슬라이드, 이다 점프 슬라이드, 이다 점프. 오, 내 마이 내 배리어 좋았어요. 자, 요거는 먹었고, 여기서부터는 코인을 놓치면 이제 에너지가 달죠. 코인 놓치면 안됩니다. 이다 점프, 이다 점프. 오, 야, 좋아. 오, 먹어주고. Let's go. 오케이, 체력 좋았다. 자, 이제 뭐 거의 좀 있으면 이제 거의 보너스 타임. 오, 야, 너의 점수는 나의 것이요. 포세이돈.
근데 포세이돈은 여제가 아닌데. 자, 여제라 그랬습니다. 자, 여기서 보너스! 자, 칠백칠십만 점. 조금 애매하다잉. 자, 위에 가서 또 이엑스아이디의 위아래 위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이엑스아이디. 여기서 원래 구백만 점이던데 점수가 좀 애매하네. 자, 코인 개꿀. 이거 먹고 싶다? 오케이, 먹었다. 아, 야, 이걸 하... 왜 맞고 끌어? 아, 뭐야? Oh my god! 잠깐만, 이거 왜 맞? 아, 잠깐만. 아, 이거 뭔데? 데미지, 데미지 실화냐? 와, 이거 앞에서 잘한 거 뒤에서 다 까먹었죠, 지금? 아, 이, 아, 맙소사. 이거 천만 점 훨씬 더 갈 수 있는데 지금 딱 천만에서 죽게 생겼군. 우와, 아, 야, 실화냐? 역시 엔젤. 아직 멀었다. 아직 멀었다, 진짜로. 아직 멀었다. 진짜 충격과 공포다, 진짜. 난 오늘 너한테 너무 실망했다. 그 체력을 못 먹냐? 바보 멍청아? 아유, 진짜 현질충. 아유, 돈빨. 아유, 아유, 진짜 그것도 못 먹고. 아유, 실망이야. 아유. <laughs> 야, 멘탈 터졌다, 터졌다. 멘탈 잡아, 멘탈 잡아. 제 멘탈이 그렇게 강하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아, 제발, 제발. 이거 먹고, 이거 먹고. 오케이. 한 번 더 버텨줘. 버텨줘, 버텨줘. 버텨. 아, 까비. 야, 이거 너무, 너무 아까운데? 한 번 더 달려야겠는데? 네, 여러분들, 한 번 더 달립시다. 이거 안 돼. 이거 천이백만 점으로는 안 돼요. 점수가 안 돼. 실수를 만회합니다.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네요. 가자. 바다의 여제. 가자. 이번엔 실수하지 않으리. 아하. 자, 먹어주고요. 따따따따. 근데 랜드 칠이 지옥이라 그러더라고요. 댓글들을 보면 제가 댓글들을 다 보고 있는데 랜드 칠부터 지옥이지 쿠키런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랜드 칠이 대체 어떻게 얼마나 어렵길래 지옥이라고. 어, 뭐야? 뭐야, 뭐해? 어, 맙소사. 야, 오늘 이상하다잉? 뭐 항상 이상했지만 <laughs> 항상 이상했지만 오늘 더 이상하다. 점프 점프 점프. 그게 있죠. 실수가 계속되면 실력이다. 그것이 바로 너의 실력이다. 알겠냐? 네, 알겠습니다. 바다의 여제 포세이돈님. 아, 포세이돈은 바다의 여제가 아니라니까.
혼잣말 오졌고요. 자, 먹어 먹어. 아깝네요. 절구떡 먹고 싶었는데. 자, 바다의 여신 간다. 바다의 여신이 뭐가 있을까요? 어, 좀 생각을 좀 해봐야겠는데. 음, 점프 이 단 점프 슬라이드, 이 단 점프 슬라이드, 이 단 점프 슬라이드, 이 단 점프. 좋았어. 이 단 점프 코인 먹어주고. 자, 근데 제가 처음에 좀 먹어야 되는 거를 못 먹은 거, 뭐 그거 엄청, 어 뭐야, 현질의 힘! 뭐 엄청난 손해는 아니거든요. 어, 엄청난 손해는 아니었고 이 정도면은 충분히 메꿀 수는 있어. 메꿀 수는 있는데, 어, 근데 좀 충격인데. 어, 자, 가자. 절구떡 먹었고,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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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어, 뭐야. 오, 어, 뭐야. 아, 방, 그 에쿠 좀 방어막만. 오, 어야. 칠백사십만 점. 자, 이거 다시 한번 위로 올라갑시다. 이엑스아이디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여러분들은 이엑스아이디의 어떠한 멤버를 좋아하십니까? 지금 바로 투표하세요. 띠용. 자, 팔백삼십만 점. 이것도 점수가 그렇게 높은 건 아니에요. 자, 최대한 맞지 말자. 이, 이 애들한테 맞지 말자. 어, 맞지 말고, 여기서도 맞지 말고, 최대한 최대한 오래 가자. 최대한 오래 가자. 오래 가자. 오래 가자. 아직 죽지 않았다. 이거 좀, 좀 더 앞에 가면은 이제 체력 있죠. 오케이, 좋았어. 바다의 여제 좋았다. 여기 다 뚫어버리고, 다 뚫고, 좋았어. 점점점점점점. 그 체력 오케이, 먹었다. 좋았어요. 천만 점 돌파. 자, 이거 지금 느낌 좋죠? 오, 또 여기 시작했어. 여기가 제일 어려운데 어제 부활 한번 있거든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최대한 가는 데까지 가. 가는 데까지 한 번 더 여제하면 좋긴 한데, 일단 부활하고, 그렇죠. 좋습니다. 여, 여제 나와야 되는데, 이제 여제 나와야 되거든요. 바다의 여제 각이야. 그렇지, 바다의 여제. 띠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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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용. 오, 좋아. 야, 이 신기록도 잘하면 가능하겠다, 이번 거. 이번 거, 오, 삼십 초. 아, 잠깐만. 아, 저기요. 아니, 나 신기록 세우려고 그러는데 삼십 초. 아, 아, 시간이 없어. 이거 신기록 가능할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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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뛰어달리기 뛰어달리기. 빵, 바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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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장. 아, 이거 너무 아깝다. 이거 신기록 각인데 진짜로. 어, 어, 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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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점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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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수. 아, 나 몇 등이야? 나 몇 등이야? 오씨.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했는데.
몇 등? 아, 삼 등. 와, 진짜 아깝다. 이 등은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레전더리 패키지도 까고, 아니 레전더리 패키지란다. <laughs> 이만 오천 보석도 했는데 세 개나 전설을 얻었고, 거기다가 랜드 변신까지. 환상의 오로라 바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육 다시 이 들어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또 이렇게 육 다시 이로 왔네요. 쿠키런은 랜드 칠부터다, 랜드 칠부터 지옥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 한번 최선을 다해서 빨리 올라가서 여러분들의 원하는 컨텐츠를 할 수 있는 레벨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하는 엔젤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안녕.